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왕러이 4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러이 선수 지금 중국 청소년 국가대표이면서 을조리그에서 뛰고 있을 정도로 지금 실력이 이 선수 만만치 않은 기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중 천재 대결 조상연 대 왕러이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조상연 선수고요. 백이 왕러이 선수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 앞으로 왕러이 선수는 세계대회에서도 여러 번 만나야 될 수도 있는 그러한 기사이기 때문에 이러한 대국에서 확실히 강한 이미지를 심어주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손목에서 나래자로 붙여버렸어요. 그러자 왕러이 선수도 나래자로 걸쳐오니까 입구자로 견실하게 두어가고요. 자, 이곳을 하나 눌러오니까 바로 걸쳐갑니다. 협공 들어왔는데요. 조상연 선수 하나 밀어두고, 자, 이곳을 먼저 붙여오기 시작하는 왕러이 선수인데 조상연 선수는 그냥 무난하게 받아줍니다. 자, 상대가 어떠한 도발을 해도 조상연 선수는 참으면서 인내할 수 있는 그러한 인내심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아무리 지금 왕러이 선수가 도발을 해도 조상연 선수는 흔들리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삼섬을 파고 들어가는 조상연 선수, 실리를 워낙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조상연 선수 이와 같이 실리를 땡겨놓고 두는 거 상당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젖혀왔는데 바로 막아가고요. 자, 이곳 끊어오니까 단수 치고, 자, 이곳까지 두어갔어요. 여기서 이제 조상연 선수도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일단 먼저 이곳을 끊어가는 이러한 전략을 또 생각할 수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빈기가 여기 귀가 비어져 있기 때문에 3-3을 파고 들어가는 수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조상연 선수 먼저 3-3 파고 들어가는 수를 선택합니다. 자, 조상연 선수 드디어 귀 세 곳을 모두 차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곳이 지금 우하귀 쪽에 어떻게 처리가 될지에 따라서 사기생까지도 심지어 가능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조상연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바둑이 바로 사기생 바둑인데요. 우선 왕러이 선수는 어쩔 수 없어요. 조상연 선수가 실리로 이렇게 빨아들이고 있으니까 왕러이 선수 입장에서도 세력 바둑을 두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조상연 선수 하나 눌러갑니다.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죠. 그리고 뛰어 들어갔어요. 왕러이 선수도 지금은 한 칸을 뛸 수밖에 없는 장면이고요. 같이 뛰어나가면서 조상연 선수의 이 전략 상당히 멋있는 것이 백의 세력을 서서히 백도를 공격하면서 지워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백의 세력을 지워나가고 있어요. 지금 이곳을 때려냈고 하나 잡아두고 있는데요. 결국엔 이제 왕러이 선수도 지켜두면서 느긋하게 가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상연 선수 이 타이밍에 하나 밀어붙이기 시작해요. 과감합니다. 조상연 선수는 또 상대방 모양을 굳혀줄 땐 굳혀주고 자연스럽게 두어가는데요. 벽이 생겼어요. 조상연 선수 이제 벽이 생겼기 때문에 이와 같이 날일자로 두어가는 것이 상당히 백에게는 아픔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바둑인데요. 이거 붙여오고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두어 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형태 물론 백이 살아가기는 하고 있지만 흑도 이렇게 두터움을 갖고 곳곳에 흑의 집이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렇게 두어 가는 것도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 전혀 나쁠 게 없는데요. 자, 조상연 선수 왕러이 선수를 상대로는 정말 적극적인 수를 두어 갑니다. 조상연 선수 이러한 몸싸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조상연 선수가 많이 지금 달라지고 있는 듯해요. 젖히니까 뻗어두고요. 자, 이곳 이선을 붙여오고 왕러이 선수도 살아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통은 이런 식으로 막아가면서 또다시 무난하게 두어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바둑인데요. 와, 조상연 선수 왕러이 선수하고의 대결에서는 조상연 선수가 정말 적극적으로 두어갑니다. 왠지 왕러이 선수를 어떻게 하면 이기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비법을 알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곳까지 단수 치고, 자, 이곳으로 이렇게 돌려서서 잡아두기 시작해요. 그리고 왕러이 선수가 붙여와서 살아두려고 하니까 먼저 하나 찔러두는 수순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호구로 쳐요. 이곳은 잡힐 수가 없으니까 하나 더 연결을 했는데, 자, 이쪽을 호구 치고, 자, 지금 이쪽을 하나 더 밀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점점 이 석점을 잡겠다라는 강력한 의사 표현하고 있는 조상연 선수. 와, 왕러이 선수도 보통은 이쪽을 이제 이렇게 젖혀가고 이렇게 뻗어가는 건데, 이 젖혀서 뻗는 자세가 이 백돌이 오히려 흑의 품에 갇혀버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고 손을 뺍니다. 왕러이 선수도 역시 중국 청소년 국가대표답게 바둑이 만만치가 않네요. 지금 이곳으로 손을 빼고 두어가는 그 이 자체만으로도 이 선수도 예사롭지 않다라는 게 증명되고 있습니다. 조상연 선수 일단은 이렇게 두 칸으로 두어가면서 이 백돌을 확실하게 제압하고 있고요. 그러자 이곳으로 또 압박 들어오기 시작하는 왕러이 선수, 균형 감각이 상당히 뛰어난 기사처럼 보여요. 하나 밀어두고, 자, 지금 이곳으로 뛰어나가는데 이걸 왜 이쪽을 뛰어나가냐면 여길 젖혀도 지금 조상연 선수가 이런 식으로 하나 젖혀두고 뻗었을 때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하나 뻗어둔다든지 아니면 이 상변을 이렇게 뛰어 들어가는 수법이 있어요. 이곳을 끊어봤자 지금 호구 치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여길 만약에 막으면 이 자체만으로도 흑은 깔끔하게 지금 뭔가 끝내기까지 한 장면이고요. 그리고 이곳이 끊어져 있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느긋하게 지금 깎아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흑의 모양을 키워가면서 백의 모양을 지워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막는 것은 왕러이 선수 입장에서는 좋지가 않은 방향이었어요. 그래서 이곳 한 칸 뛰었는데 좋습니다. 왕러이 선수도 만만치 않아요. 그러자 이제 조상연 선수가 얼른 하나 끊어가죠. 어쩔 수 없는 선택. 자, 백석점을 잡았습니다. 바둑은 아주 만만치 않은 그러한 상황이에요. 두 기사가 너무 잘 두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곳까지 막아갑니다. 왕러이 선수가 이곳을 막아감으로써 상변을 막음으로써 약간 왕러이 선수가 두기 편한 그러한 바둑이 되긴 했는데 조상연 선수 이곳으로 하나 살짝 물어봅니다. 그러자 이곳 끝내기 하나 해두고요. 밀어붙이기 시작하는데 여기까지 뻗어두고, 왕러이 선수 이 수가 또 좋은 수예요. 감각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러한 수는 조상연 선수가 여기서 어떻게 받아야 될지가 상당히 난감해 보이는데요. 조상연 선수 두텁게 일단 어떻게 둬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참아두면서 오히려 왕러이 선수에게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자 이곳을 지켜두었는데 이 수가 왕러이 선수 좋지 않았습니다. 왕러이 선수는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곳 날일자가 좋았어요. 조상연 선수가 이게 잡히면 안 되니까 이와 같이 한 칸, 만약에 한 칸을 뛰게 되면 여길 물어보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와 같이 또다시 리듬을 구한 다음에 여기 날일자를 씌워가면 여기가 지금 흑돌이 끊어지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자, 이와 같이 두어갔다면 왕러이 선수 좀 더 바둑을 쉽게 풀어갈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이곳을 지켜버리니까 조상연 선수 일단 붙여서 날카롭게 지금 응수타진합니다. 자, 이곳 이런 식으로 응수타진 해놓고 여기까지 당겨놓기 시작해요. 이곳을 지켜놨기 때문에 이 흑두점이 그렇게 뭐 썩 중요한 돌은 아니다. 이미 이 돌의 역할은 어느 정도 했다라고 보고 지금 오히려 이 우변 쪽에서 당겨놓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인데요. 판단 좋아요. 그러자 왕러이 선수 이와 같이 지금 크게 키워가면서 이 돌을 좀 더 크게 먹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데 호구치면 지금 이쪽 부분이 언제든지 제가 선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를 이제 씌워가면서 이 흑돌을 크게 한번 또 노려보겠다라는 게 왕러이 선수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자, 조상연 선수 그것을 간파한 채 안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역시 조상연 그냥 단순하게 연결하는 것보단 중앙을 치고 들어가는 수를 생각하고 있고요. 이곳 하나 두텁게 뻗어두고 있어요. 왕러이 선수 상당히 바둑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장면에서 서두르질 않고 두텁게 뻗어둔다라는 건 그만큼 이 선수의 능력도 예사롭지 않다라는 걸 지금 증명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입구자로 빠져 들어갑니다. 점점 지금 서로가 갈 길을 가고 있어요. 와, 지금 이곳을 치받은 것도 이런 부분 어딘가를 받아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쪽이 지금 끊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받아달라는 거였는데 건너붙임을 방비하고 두겠다는 뜻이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는 막 이런 식으로 두고 막 이렇게 또 한번 받아주기 시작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역시나 이것도 흑이 조금 무거워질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 자, 여기서 반대로 조상연 선수 이거 거꾸로 공격 들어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쯤 되면 왕러이 선수도 이게 지금 자칫 잘못해서 이런 데 두고 있다가는 이런 데가 언제든지 거의 선수성이 듣기 때문에 지금 이쪽 부분 또 압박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두어 간 다음에 딱 씌우면 이거 걸려들 가능성이 있어요. 백도 지금 장담 못합니다 지금. 자, 그래서 먼저 하나 압박 들어오기 시작해요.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 있고요. 조상연 선수 손을 빼고 아예 반대쪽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흑두점은 그렇게 영양가 있는 돌이 이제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 들여다보니까 연결하기 시작해요. 자, 지금 이 공중전이 상당히 예사롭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데 조상연 선수는 일단 뻗어서 두텁게 백석점 잡아두고 있고요. 이곳 들여다보니까 먼저 또다시 들여다봅니다. 이 두 점 별거 아니다 이거예요. 이런데 둬서 이거 잡으면 여기 끊어서 같이 이런 식으로 타협하겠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자 이제 왕러이 선수도 타협 따윈 없다 지켜두기 시작하는데요. 자, 근데 이 교환이 되어 있으면 이제는 거꾸로 흑이 끊어가게 되면 이 백돌이 이 교환으로 인해서 연결하기가 상당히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자, 조상연 선수 여기서 어떠한 선택을 내릴지 역시 그 자리 끊어가죠. 이 교환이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백도 연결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날일자로 두어 가는데 조상연 선수 먼저 끊어가기, 자, 지금 이쪽 끊어가고, 자, 치받아서 끊어가기 시작해요. 결국엔 같이 이제는 뭐 이건 진흙탕 싸움이 된기 시작했는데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받아주니까 자, 이곳 받아둬야 되겠죠. 이거 날일자로 뛰어들어가면 엄청 지금 큰일 납니다. 받아주고, 자, 이거 끊어가면서 일단 근거를 조금 확보해놓고 두텁게 막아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바둑은 지금까지도 5대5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이에요. 역시 한중 천재 대결이 이렇게 흥미롭게 흘러간다는 건 앞으로 더욱더 미래의 한중 바둑 정말 뜨거운 한판 승부가 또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곳까지 밀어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받아주니까 이제는 한 칸을 뛰면서 여유있게 조금 지켜두고 있어요. 흑돌을 살려 나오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백돌이 갇혀있고 흑돌도 지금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몰라요. 이곳 한 칸을 띱니다. 이 돌 살려나가면 골치 아프기 때문에 일단은 때려내야 되고요. 그리고 호구를 쳤는데, 야, 지금 조상연 선수 이곳을 뻗어서 응수타진 들어갔고요. 이곳 하나, 자, 선수 교환하고 결국엔 연결했는데, 그렇죠. 이게 조상현이죠. 반대로 지금 이걸 왠지 이런 식으로 끊어갔다가는 이 자리를 백에게 허용하게 되면 이 급소 자리가 너무나도 아파요. 그래서 이곳을 만약에 뻗게 되면 백도 집을 확보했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가게 되면 이거 정말 수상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상연 선수 먼저 붙여가는 이 수순이 너무나도 지금 좋았어요. 백으로 하여금 연결해 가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흑돌도 거의 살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끝내기 들어가면 이건 조상연 선수가 이길 수 있다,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치받아서 버텨요. 왕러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찔러 들어가요. 조상연 선수도 찔러 들어가고 이제 호구로 쳤어요. 또다시 살아갈 테면 살아가라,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왜냐면 이곳을 살아가더라도 이렇게 잡는 순간 여기 패 집어넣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요 돌만 살아있으면 요 패맛으로 언제든지 바둑을 끝낼 수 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조상연 선수 역시 냉정합니다. 침착해요. 자, 이거 두어 가니까 하나 끊어두고, 자, 이렇게 단수 쳐서 일단 흑은 어느 정도 연결만 하면 쉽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연결을 했어요. 그러자 이곳 쌍립 쓰면서 버텨오기 시작하고요. 호구로 치면서 아예 근거를 없애가면서 흑돌을 연결시키고 있는 조상연 선수 좋은 수순이에요. 연결했는데 잡아두고요. 이 패 집어넣는 수순이 상당히 백 입장에서는 무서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왕러이 선수도 그냥 두었다가는 이 바둑 앉아서 지기 때문에 이곳 단수 쳤고요. 조상연 선수도 연결을 하는데, 자, 이 넉점을 버리고 두겠다는 뜻이에요. 조상연 선수. 그리고 때려내니까 바둑은 미세한 그러한 흐름 속에서 패를 집어넣었어요. 드디어 천지대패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조상연 선수 패감 쓰고요.
자, 약간의 이제 악수 패감들이 조금씩 등장할 수도 있는 장면이에요. 워낙 패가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거 받아내고요. 자, 지금은 서로가 패감이 조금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러한 장면 같습니다. 자, 패감을 하나씩 주고받기 시작하고 있고요. 지금은 바둑이 상당히 미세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패도 상당히 중요하고 패감도 중요합니다. 패감을 잘 써야 돼요. 손에 패를 쓰기 시작하면 한없이 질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쪽을 끊어갔어요. 백도 패감이 좀 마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 이거 끊어왔을 때 백 입장에선 잡아두었다가는 이제는 정말 이 패를 이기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연결해요. 왕러이 선수가 패를 해소했고요. 조상연 선수 뻗어둡니다. 그리고 이곳 막아오니까 단수치고, 아, 입구자가 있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입구자 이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곳을 두어가면서 최대한 버텨가는데 연결하고요. 막아오니까 자, 이곳을 뻗어서 또다시 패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아, 이 바둑 역시 한중 천재 대결답게 바둑이 흥미롭습니다. 손에 땀이 계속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거 젖혀갔어요. 저 지금 이곳을 때려내는 것은 이거 쑥 들어가면 여기가 워낙 많이 부서지기 때문에 미세했던 장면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조상연 선수 이겨요. 자, 막아내야 되고요. 때려냅니다. 자, 이곳 패감도 받아내야 되겠죠. 다 죽을 수가 있으니까 끊어지면. 자, 이거 잡아두니까 연결을 해요. 자, 이번에는 조상연 선수가 패감이 없다 생각하고 연결을 했는데 이번에는 왕러이 선수가 이곳을 때려내니까 막상 이 흐름은 괜히 이곳을 패를 들어갔고 여기 패도 못 이겼는데 조상연 선수가 여기 젖혀 이은 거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은 왕러이 선수 흐름이 오히려 조상연 선수가 역전당했습니다. 미세하게나마 왕러이 선수 흐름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거 들여다봐요. 하지만 바둑판이 아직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한 칸 뛰어나갔고요. 자, 이거 들여다보고 자, 연결을 하니까 자, 이곳을 이렇게 뻗어두기 시작하는데 와, 지금 이거 젖혀갔어요. 뭔가 지금 조상연 선수 그냥 무난하게 받아주면 진다 이 뜻이에요. 그리고 이곳을 단수 칩니다. 연결하면 치중 들어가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가 이것도 패가 되는데 이거 패는 지금 조상연 선수가 감당해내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그곳을 뻗는 수가 일단은 1, 2가 있고요. 때려내니까 자, 이쪽 패감을 씁니다. 끊는 순간 백돌 다 잡히니까 받아야 돼요. 그리고 때려내니까 자, 이쪽을 붙여가는데 아, 이거는 왕러이 선수 이건 아니에요. 지금 왕러이 선수 지금 여기서 이런데 패감 쓰면 충분히 이거 굴복시킬 수가 있는 장면이고, 그리고 이와 같이 두어 가야 되는데 나중에 이런 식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아, 지금 이쪽을 두어 가는 건 그렇죠. 이거 막아두고 때려내면 이거는 무조건 연결하거든요. 약간 지금 여기서 왕러이 선수 패를 써가면서 뒀으면 쉽게 바둑을 정리할 수 있었던 장면인데 만만치 않아졌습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바둑은 다시 한번 반집승부 찔러 들어가요. 그리고 이거 선수 교환해두고 자, 이제 와서 이제 붙여가기 시작하는데 버스는 이미 떠났죠. 자, 이거 두어가지만 연결합니다. 자, 바둑은 아직까지도 팽팽한 반집 승부고요. 자, 이거 끊어가기 시작하는데 왕러이 선수 이런 거 지금 바둑이 미세한 장면에서 반패라도 나오면 이런 거 손해수가 될 수 있지만 지금 워낙 바둑이 미세하고 어렵다 보니까 형세 판단을 위해서 시간 연장책을 쓰고 있는데 이러한 수들이 다 지금은 악수가 될 수가 있는 장면이에요. 그거 찔러 들어옵니다.
조상연 선수도 같이 찔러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도를 잡음으로써 지금 조상연 선수가 반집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거 연결했고요. 붙여오면서 끝내기, 서로가 정말 최선의 끝내기로 버텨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건 넘어갔어요. 조상연 선수도 일단은 이곳까지 뻗어서 버텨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먹여치기 하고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도 있는데, 여기가 젖혀 있는 수순이 이게 조금 이게 젖히고 맞고 여길 끊는 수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지금 잇고 이렇게 두는 건 이거는 흑이 또 나빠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 끝내기가 상당히 지금 어렵거든요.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은지가 어려운 장면이기 때문에, 자, 지금 조상연 선수가 먼저 그 어려운 장면을 뻗어둡니다. 그리고 이거 찔러 오니까 막아갔고요. 자, 지금 바둑이 상당히 만만치가 않아요. 그리고 이곳을 두어 갔는데 조상연 선수 하나 먹여치기 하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자, 지금 젖혀 갔어요. 아, 연결을 하는데 바둑은 반집승부. 정말 누가 이길지 모르는 그러한 반집승부가 연출되고 있는데 조상연 선수 패를 집어넣어 갑니다. 자, 지금 이 패는 정말 이제 마지막 승부예요. 때려내니까 하나 끊어가요. 잡아두고요. 야, 이거 때려냅니다. 자, 근데 이 패는 조상연 선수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것이, 자, 지금 이쪽 패감 쓰고 받아줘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이쪽 때려냈는데, 자, 이제 뭐 백이 엉뚱한, 뭐 이런 데 두면 이런 데 때리는 게 선수예요. 자, 그럼 이거 잡으면 여길 잡아서 이거는 정말 크지 않습니까? 이 패는 조상연 선수가 유리한 패 같아요. 자, 일단 받아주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또 패감이 있어요. 그리고 때려냅니다. 자, 지금 이쪽을 때려냈는데 조상연 선수 이거 때려낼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바로 그 자리가 있어요. 자, 이곳을 때려냄으로써, 자, 받아냈지만 이곳을 잡아서는 이제는 이 바둑. 아, 여러분들 조금 편안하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상연 선수가 앞서 나가기 시작해요. 한 3집 반 정도는 충분히 이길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와, 왕러이 선수도 예사롭지가 않네요. 조상연 선수를 상대로 정말 깐깐하게 버텨오기 시작했는데 결국엔 마지막 끝내기가 조상연 선수가 좀 더 세밀했고 과감한 부분에서도 조상연 선수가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자, 왕러이 선수 입장에서는 이 바둑 계속 시종일관 만만치 않게 풀어가긴 했지만 결국엔 승자는 대한민국 천재가 중국 천재를 꺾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한중 천재 대결로 흥미로운 대결이 예상이 되었는데 역시 바둑 내용 역시 흥미로우면서 바둑 팬들을 정말 쫄깃쫄깃하게 만든 멋진 바둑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지금 이 장면에서 개가를 하게 되었는데요. 조상연 선수가 세 집 반 이겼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